안녕하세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교통사고 보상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나의 자동차 보험 처리가 어려우신가요? 다년간의 보상 경력 노하우로 보상 지식을 공유하여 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안녕하세요. 자동차 보상쌤티비 수리, 전손, 미수선 비교 분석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상대방 차가 뒤에서 충돌 후 밀리면서 삼중 추돌 사고를 당하여 앞뒤가 심하게 파손되었습니다. 센터에서 수리 견적이 구백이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신차 출고한 지 칠 개월 정도 되었는데 파손된 차를 수리하여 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상을 받아야 하는지 머리가 아프고 복잡합니다. 수리를 꼭 해야 하는지 전손 처리가 가능한지 미수선 처리를 받는 것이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비교 분석을 하여 주실 수 있나요? 사고차 사진, 차량 스펙을 카톡으로 전송하였습니다.
네네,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삼중 추돌 사고로 상대방 가해자에게 백 퍼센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사고입니다. 케이에잇 신형 자동차의 앞에는 경미하지만 후미가 심하게 손상된 사고입니다. 수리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피해 보상을 어떻게 받아야 좋을지 답답하고 막막한 심정 이해합니다. 차량 스펙을 보겠습니다. 케이에잇 하이브리드 일 점 육 노블레스 모델이며 신차 가격 사천육백오십삼만 원, 중고 시세 사천만 원, 수리비 예상액 구백이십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수리, 미수선 처리, 전손 처리를 하나하나 비교 분석하여 보겠습니다. 첫째, 보험 수리할 경우 수리 기간이 문제입니다. 신형 차량이다 보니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수리 후 시세 하락 손해입니다. 뒷부분의 손상이 심하여 시장에서 시세가 많이 떨어집니다. 현재 파손 상태로 보아 수리 후 바로 매매한다고 가정하면 사고 이력으로 약 사백만 원 정도 시세가 떨어지는 것으로 감정평가됩니다. 시세 하락 손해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에 의한 보상은 시장에서 떨어지는 시세하고 맞지는 않습니다. 케이에이님의 경우 수리비 예상액이 시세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경과연수가 일 년 이내이므로 수리비 손해사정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세 사천만 원의 경우 이십 퍼센트는 팔백만 원으로 수리비가 최초 견적 구백이십만 원이므로 보험약관에서 시세 하락 손해 보상을 당연히 받을 수 있으며 시세 하락 손해 보상금으로 수리비 예상액 구백이십만 원일 경우 구백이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는 백팔십만 원입니다. 시장에서 약 사백만 원 정도 시세가 떨어질 것으로 감정평가되는데 보상금이 턱없이 부족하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승소 확정 판결 시 추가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골조 부위 손상이 있으므로 승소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격락손해 소송 시 감정평가 사백만 원에서 예상 보험금 백팔십만 원을 공제하면 대략적으로 이백칠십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격락손해 보상금은 간단하게 다 합쳐서 사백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용어 정리를 하자면 시세하락손해, 격락손해 차이는 뭔가요? 보험약관 용어 시세하락손해, 민법에서 격락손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같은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수리할 경우 수리기간, 수리 후 하자 발생 염려, 사고차를 타야 한다는 마음의 상처를 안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보험사의 임의전손, 셋째, 미수선 합의 등은 여러가지 조사를 하여야 윤곽을 알 수 있으므로 사건 처리 위임을 받아야 진행하여 볼 수 있답니다.
네, 제가 처음 큰 사고를 당하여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여기저기 알아보아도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믿고 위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리한 보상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비교 분석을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어, 둘째, 미수선 처리를 진행할 경우입니다. 수리비 예상액이 적고 최신 차량으로 시세는 높은 편입니다. 아무리 맞춰 보아도 보험사와 합의를 잘 한다고 하여도 시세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예상 합의금은 삼천오백만 원으로 감정평가되었습니다. 셋째, 임의전손의 경우입니다. 보험사에서 합의금을 최대한 조정을 하여 보았지만 시세에 미치지 못하므로 임의전손 합의는 불가합니다. 결론입니다. 수리가 답입니다. 미수선처리 임의전손은 수리비가 적게 나오므로 이런저런 합의금을 조정한다고 하여도 한계가 있어 시세를 따라잡기 힘들고 취등록세 또한 감수해야 할 손해가 너무 크므로 권유하여 드릴 수가 없다고 판단됩니다.
잘 알겠습니다. 센터에 수리의사를 표시하고 수리 진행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비교 분석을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리 후 경락손해 소송을 도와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센터 견적 구백이십만 원, 수리비 예상액이 시세 사천만 원을 초과하지 아니하므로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의 추정전손은 어렵습니다. 미수선처리 확대전손 처리를 조사하여 보았지만 시세를 보상받기는커녕 취등록세 등 고스란히 손해를 안고 가야만 하는 안타까운 사건으로 마음 아픈 사건입니다. 여기서 손익분기점을 분석하여 보겠습니다. 수리 시 격락손해보상금 사백만 원이 예상되며 이 금액이 됩니다. 좀 부족하다 생각되지만 객관적인 시장의 시세 감정 가격이므로 어느 정도 위안이 됩니다. 미수선처리 시 시세 사천만 원에서 예상 합의금 삼천오백만 원을 빼면 오백만 원 손해이며 취등록세는 시세 사천만 원의 칠 퍼센트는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더하기 이백팔십만 원은 칠백팔십만 원 정도를 내가 손해보면서 안고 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보험 수리를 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케이엔님은 최종적인 결정으로 수리를 선택하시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잘못 없이 하루아침에 날벼락을 맞아 경제적 손해는 물론이고 사회초년생의 착잡한 심정은 어떨까? 손해를 줄이는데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해 아쉬움을 남긴 사건입니다. 모든 사건은 case by case입니다. 부합 조건에 잘 맞아야 손해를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쉽게 포기하지 말고 짚어보고 최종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용에 이해가 되시나요? 사고당한 나의 자동차 유리한 보상 선택을 위하여 수리, 전손, 미수선 비교 분석 상담을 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